안녕하세요. 고운맘한의사입니다. 이제 열흘 뒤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아오는데요. 흡연자분들께서는 벌써 새해 금연을 결심하고 계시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흡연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설문 하나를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흡연자분들은 반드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금연을 하면 소수의 사람들에게서 살이 찌는 것이 나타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는 담배 자체에 다이어트 효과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담배라는 중독물질을 끊음으로써 다시 무언가로 보상받고 싶은 뇌의 중독 기전을 빵, 떡, 과자가 대신하기 때문입니다. 육 개월이나 일 년 그 이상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금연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결국 더 살이 빠지고 건강해진다는 것은 많은 연구들로 이미 밝혀진 사실입니다. 흡연을 하면 큰 혈관부터 미세혈관까지 모든 혈관들에 플라크 등 찌꺼기가 낄 수밖에 없으며, 이는 혈관을 좁게 하고 혈류를 탁하게 하여 결국은 살이 찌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담배는 다이어트에 효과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새해 초 흡연자분들의 금연, 금연 결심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흡연자의 니코틴 중독 정도를, 중독 척도를 파악하는 방법으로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파거스트롬 니코틴 의존도 척도입니다. 자, 다음의 여섯 문항에서 칠 점 이상이 나오면 흡연과 니코틴의 의존도가 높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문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각자 메모나 마음속으로 해서 채점해 주십시오.
일 번. 아침에 일어나서 얼마 만에 첫 담배를 피우십니까? 오 분 이내 삼 점, 육에서 삼십 분 사이 이 점, 삼십일에서 육십 분 사이 일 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일 점, 육십 분 이후 영 점입니다. 이 번 문항입니다. 하루에 보통 몇 개비나 피우십니까? 삼십일 개비 이상 삼 점, 이십일에서 삼십 개비 이 점, 십일에서 이십 개비 일 점, 십 개비 이하 영 점입니다. 가장 포기하기 싫은 담배, 다시 말해 가장 좋아하는 담배는 어떤 것입니까? 아침 첫 담배 일 점, 그 외의 담배 영 점입니다. 사 번. 깨어나서 처음 몇 시간 동안 피우는 흡연량이 하루의 다른 때보다 더 많습니까? 예, 일 점, 아니요, 영 점입니다. 다섯 번째, 오 번 문항. 아파서 거의 하루 종일 누워 있거나 감기나 독감에 걸려 호흡이 곤란할 때도 담배를 피우십니까? 예, 일 점, 아니요, 영 점입니다. 여섯 번째, 지하철, 버스, 병원, 도서관, 영화관 등과 같은 금연구역에서 흡연 욕구를 참기 어렵습니까? 예, 일 점, 아니요, 영 점입니다. 이상의 결과를 모두 더해서 여섯 문항에서 칠 점 이상이 나오면 본인의 흡연과 본인의 흡연이 니코틴 의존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채점해 보셔서 니코틴 의존도가 높으시다고 나오신 분들은 더욱 새해에 금연할 수 있도록 부탁드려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틀리기 쉬운 우리말 두 가지만 얘기하고 넘어가겠는데요. 음, 피다라는 동사는 자동사고 피우다라는 동사는 타동사로서 담배는 스스로 피, 피어날 수 없기 때문에 담배는 피우다가 맞고요. 꽃은 스스로 자연의 섭리에 의해서 피어나기 때문에, 스스로 피어나기 때문에 꽃은 피다가 맞습니다. 담배는 피우다가 맞고요. 그 다음 개비와 개피, 이걸로 많이 틀리는 분들이 계신데, 성냥 개비 이런 식으로 많이들 우리가 쓰기 때문에 개비가 맞는 단어이고요. 담배 한 개피만 빌려주세요. 어, 이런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개피는 담배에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새해 벽두에 흡연자 여러분들의 금연을 응원합니다. 반드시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 또 담배와 관련된 내용으로 한 번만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